어.
무슨 일이 있었어?
첫날 아님 오늘이?
맞아. <laughs> 가자고.
해볼까?
Welcome to your first day on
뭐 아무것도 없네.
막혔음. 막혔음, 막혔음.
오, 뭐 그런다. 이거 그 씨발 그 지네 인간이다. 뭐가요 그러면? 살아남은 누군가들.
여기 정문에 여기다 떨궈요. 밝은 데다가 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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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<laughs>
왜?
들어가 봐, 들어가 봐, 들어가 봐.
뭐 있어?
아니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문에 씨발 벌레 봤어?
오른쪽 방에 뭐가 있었어.
봤어? 오른쪽 방에 뭔가 있어. 바로 앞에 있어, 씨발.
들어가 보.
진짜 어디 갔을 거임?
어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이거 들고 가자.
응, 바로 앞에 있어.
이거 50원인데 이렇게 들고 가면.
가자. 가자. 집에 가자. 많이 벌었다. 최고로 많이 벌었는데 지금?
46원 벌어.
이, 오, 다시 돌아갔다.
좀 더 잼잼 해봐.
짠! 죽었어! 죽었어! 튀어, 튀어, 튀어! 아! 존나 아파! 문 닫아!
가자, 가자, 가자.
됐다, 됐다.
이렇게, 이렇게.
씨발 이거지. 200원! 홀리 쉣!
와, 다 합치면 278원이다. Fire exit 바로 있네요. 오, 씨. 오, 와, 씨.
반대로 가자고.
나 지금 나 이미 개피야 지금.
아, 개 깜짝 놀랐네, 씨발. 아, 나도 개웃기네.
반대로 가자, 반대로.
아, 씨. 나가자마자 벌터 있는 거 뭔데, 씨발.
아, 아, 나 씨발, 나 마우스 던졌는데 운 좋게 문 쪽 바라보고 있어서 바로 나갈 수 있었어. 오, 잠깐만, 뭐야, 이거. 어,
나쁘지 않을 듯?
뭐가요?
끌까요? 안 돼.
못 끄나?
아, 못 꺼, 못 꺼.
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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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와, 진짜 저희가 죽었어, 저희가 죽었어, 저희가 죽었어, 저희가 죽었어. 씨발, 야, 잠깐만, 잠깐. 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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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아니, 씨발. 튀자, 튀자, 튀자.
뭐야, 뭐 죽어?
모르겠어, 모르겠어. 씨발, 나 지금, 씨발, 빨리 여기 나가야 돼.
처음 보는 괴물인데? <laughs> Get the fuck.
씨. 어. 근데 여기 갈 수 있나? 아, 갈 수 있겠구나.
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